수어 습관 문혁입니다. 네, 어, 오늘 배울 단어는 예, 인기입니다. 네, 어, 인기라는 수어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씁니다. 엄지 검지를 이렇게 볼을 잡으세요. 손은 펴시지 마시고 손은 잡으시고 주먹에서 볼을 잡으시고 잡을 그냥 이렇게 잡기만 하면 못해 이런 느낌이거든요. 안 돼, 못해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잡고 당기세요. 어, 어, 이렇게 당기면 어, 인기라는 소리입니다. 인기. 예. 그래서 어, 뭐랄까, 인기 있으면 볼을 잡아가지고 끌고 가나요? <laughs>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 예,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외우세요. 네. 어, 다 어원을 한다고 막 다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우선은 외울 수 있는 것들은 그냥 외워버리시는 게 훨씬 더 빨라요. 자, 잡고서 당기시면 인기. 그래서 인기. 어, 어, 푸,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잡고 당김을 당한 건지 아니면 손을 대고 그냥 내가 뭐 고개를 당긴 건지 모르겠지만, 네, 네, 인기라는 사. 저는 약간 어, 손으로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이렇게 쓰거든요. 네. 근데 방향을 보세요. 지난번에 부끄럽다 할 때처럼 저기 부끄럽다 이렇게 보여주는 것처럼 인기는 손을 어떻게 잡느냐는 사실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이리로 당기거든요. 여기 있는데 이렇게 당기지 않아요. 예, 여기 있으면 반대로 당기거든요. 여기 있으면 이렇게 당기거든요. 그래서 인기, 인기, 호, 푸, 후. 예, 그래서 뭐, 어, 뭐 우리 아들이 뭐 초등학 반에서 뭐 여자친구들한테 인기가 있어. 어, 너 너무 반 학교에서 친구 인기 많다 너? 막 이럴 때, 예, 인기, 예, 인기 막 이렇게 사용하고 너 제, 제 아, 그때 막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기라는 수화. 네. 어, 사월에 투표 있는데, 네. 투표 때 인기로 투표하는 거 아니죠? 네. 정책을 잘 보고 보고서 <laughs> 결정을 하셔야죠. 네. 그래서 그냥 인기 투표하시지 마시고, 네. 나라의 미래를 생각하시고, 하, 막 심사숙고하셔가지고, 네. 잘 투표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네. 오늘은 인기, 인기. 네. 그래서 어, 어, 잘생긴 사람들을 뽑으면 다 탤런트들이 나가야죠. 그렇죠? 네. 아니면 뭐 똑똑하거나 뭐 뛰어난 사람들, 아, 정책이, 정책이 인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질문 하나 드릴까요? 인기가 있으세요? <laughs> 네. 네. 어, 어, 인기라는 서 이렇게도 쓰고, 예, 인기, 예, 이렇게, 이렇게 쓴다는 거 기억하시고, 예, 어, 이런 좀 재미있는 단어들은, 예, 주변에 자꾸 자꾸 사용을 해주세요. 예, 그래서 인기 투표 혹은, 예, 뭐 인기 가요, 인기 노래, 인기 가요, 뭐, 뭐 하여튼 그런 인기, 예, 인기 있는 사람, 인기가, 인기가 많아, 인기가 없어, 인기가 조금이야, 뭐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상, 어, 잘 기억하셔야 될 거는 잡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당기셔야 된다, 돌리셔야 된다. 어디 이렇게 돌리는 건 좀 이상해요. 예, 이렇게 이쪽이면 이렇게 돌리시고 이쪽을 잡았으면 이쪽으로 돌리시고, 예, 이렇게 돌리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돌리면 잡았는데 반대로 이건 아니에요. 네, 어, 방향을 잘 기억을 하시고, 어, 연습을 하시면 손을 딱 대면 몸이 저절로 움직여요. 네, 그래서, 어, 수화가 언어라고 말씀드렸죠. 네, 언어가 습관이 되고 몸이 저절로 반응할 수 있도록 많이 연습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수화 습관, 예, 하루 삼 분, 하루 삼 분, 하루 오 분, 예, 자주자주 들어오시고, 예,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보셨다고 다 기억하시는 거 아니시죠? <laughs> 네, 네. 어, 여러 번 보시고, 예, 빡! 한 다음에 익숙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